살인마 스토킹은 잘해요.
살인마 스토킹은 잘한다고요?
네.
살인마 스토킹하는 이유가 뭐예요? 살인마 도망쳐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게 살인마 뒤를 밟으면서 살인마 시야 사각에만 계속 위치해 있으면 절대 눈치 못 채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통 살인마가 생존자를 쫓잖아요.
그런 이유로? 그쵸.
근데 이제 역으로 발상을 뒤집어서 생존, 생존자가 살인마를 쫓는 거죠. 그러니까 살인마는 생존자가 날 쫓고 있다는 생각을 못 할 테니까 못 찾는 거죠. 인정?
근데 그렇게 하면 발전기를 못 돌리잖아요. 근데 그러 그렇게 하면 트롤이라 하지 않을까? <laughs> 자꾸 살인마만 쫓아간다고?
그런가? <laughs> 아니 근데 저번에는 어떻게 돌리면서 쫓았는데?
<laughs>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또 있나 봐요.
신님은 왜 웃으시는 거야? 어 웃긴 웃긴 얘기했어 제가? 쫓아가는 거? 그것 때문에? 뭐야 환생 안 하셨어요?
그게 뭐예요?
<laughs>
<laughs>
잠깐 퍽은 있으세요?
거기 뭐예요? 아, 그 끼는 거 기술 맞죠?
네.
로, loadout, 경량화, 어두운 감각, 동질감, 데자뷰.
기술, 기술. 아. 잠깐만. 뭐 발전기 돌리는 거라든지 치료하는 거라든지 뭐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얘가 그 뭐지?
아.
팀원들 위치 공유해 주길래 이거 되게 좋아서.
근데 꼭 그렇지만도 않더라. 그렇게 한다고 해서 늘어나진 않더라. 그래서 모르겠어요. 아 이거 죽는다.
어, 이거 못 올라가? 아, 올라가는 줄 알았어.
네. 거기 아예 막대. 뭐 뭐야 허쳤네.
그러게요. 허쳐. 어, 잠깐만. 길이 어디야?
아 웃겨.
이 와중에 또
맞아요. 저도 올라가려 했었어요.
살인마가 실수해줘서 살았네.
아 뉴비 뉴비 보는 게 이게 재밌구나. 그냥 어리버리타는 게.
아니, 계단처럼 돼 있길래 당연히 갈 수 있는 줄 알았죠.
근데 자세히 보면 망가진 계단이야. 천 렙까지 찍으면 환생.
할로윈 점심 도시락.
아 할로윈 때 하 한 거구나.
구급상자. 구급상자? 구급상자 껴야지. 정제된 점액. 이게 뭐야?
상점도 있네.
데바데 하는 거 보니까 환생 안 되는 거 봐서는 얼마 안 하셨네.
저 캐릭터가 바뀌어 있는데요?
<laughs> 바꾼 거 아니었어요?
뭐야 이게? 안 바뀌었어요. 지금 여기서 못 바꿔요?
바꿀 수 있어요.
어, 바꿔야겠다. 아, 다행이다. 큰일,
아, 이게 뉴비가 귀여운 모습이구나. 당황
큰일 날 뻔했네.
아, 이래서 뉴비를 보고 귀엽다 하는 거구나. 아, 공감 가네.
당신 철권할 때도 똑같아.
응?
당신 철권할 때도 똑같아.
그래요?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근데 철권 뉴비 아니시잖아요.
어. 네?
뉴비 아니시지 않나요?
아니 그래도 천 시간 넘게 하신 분들에 비하면 뉴비지.
천 시간, 아, 혹시 몇 시간 하셨어요?
삼백오십? 사백 시간 다 돼가긴 하는데 아직 사백 시간은 안 됐어요.
아, 삼백오십.
걸리면 못 걸리면 못 걸면 못
네, 그럼 무조건, 무조건 돌려야 돼. 발전기 무조건 돌려야 돼. 어, 이런 식으로 따돌려야 되는구나. 아니구나. 나가죠. <laughs> 다른 생존자들의 상태 아이콘을 확인하여 부상한 상태인지 빈사 상태인지 또는 갈고리에 걸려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상태 표시 아이콘. 아, 저거는 퍽이 없어도 보이는 건가? 그럼 내가 이 퍽을 왜 꼈지 그러면?
<laughs>
쓸모없는 퍽 아닌가?
퍽이 없어서 끄신 거 아니에요? 모르니까?
아니요, 그냥 그 보라색에 삼 단계 돼 있길래.
아, 풀 풀렙이라서?
그리고 대충 읽어보니까 좋겠다 싶어서요.
어 너스야 또? 잠깐만. 너스는 아니잖아. 아니 또 왜 너스인데?
어그로 끌려 있는 거죠?
에반데?
네, 맞네요. 닫혀 있는 거 보니. 이런 거 판자 위치도 다 아마 외워야 되나 보다.
거기다 최초로라서 위험한데 나?
뭐예요 이거? 파란색? 아, 근데 진짜 귀신같이, 귀신같이 제일 먼저 걸리시네요.
아, 나무에 박았어.
그냥 앞에 있었어요, 쟤가.
매판 매판이 그러시네요. 혹시 살인마의 앞으로 가시는 건 아닌가 의심을 한번 해봅니다.
네. 아니에요. 절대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떻게 매판 제일 먼저 걸리지? 신기한데?
몰라요. 자석이 있나 봐요. 저 사람들이 매번 방송 보고 할 수는 없잖아요. 자석이 있나 봐. 짤로 빠졌으니까 지금.
아니, 씨.
맞으셨는데요?
그러게요.
위험한데? 제 돼지라서 치료 잘 안 돼요.
많이 위험한데?
빨리 안 돼.
아니, 뭐야. 아, 뭐야, 소리 나면 전멸 끝, 끝난 거 아니었어요?
어.
아, 이미 평타 빠진 줄 알았어. 얘기를 못 하겠는데? 이걸 못 봐? 이걸 못 봐? 이걸 못 봐? 레전드.
봤어요. 아 거기 있어요?
이걸 못 봐?
아 이거 마저 돌려야겠다. 세 개 다 돌려야 돼.
이거는 걸리겠다.
어 잘 버티네.
면해야지.
아. 아아아 잠깐만.
맞았는데?
아 몰라. 나 일단 돌릴 거야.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아. 서피기 또 돌린다.
아니, 뭐야?
아아 잠깐만. 이건 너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짧아요? 쿨타임이? 스킬을 계속 쓰네, 그냥?
엥? 그 두 번 쓸 수 있어요 원래.
아, 두 번 쓸 수 있어요?
네, 두 번 충전 가능해요.
아,
한 번은 짧아요. 맞아.
아, 몰랐어.
토템만
두 번 쓰는 줄 몰랐어. Run, run, run.
이게 아닌데?
이거 자가치료 되나? 구급상자 내구도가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최대한 끌어볼게요.
와, 내구도 일 부족해. 아니, 치료됐네.
<gasps> 이게 아닌데?
아, 막걸리인데 구하러 가요?
글쎄요. 이거 일부러 길막한 거 아니지?
예, 이거 좀 돌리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돌리긴 해야 돼요. 저 좀 나중에 구하는 게 맞을걸요? 일단 돌리고 구하더라도. 이게 다 막걸리야.
바로 구하러 갈게요.
저 일부러는 아닌 것 같은 타이밍이 너무 이상했어.
바로 구하러 가요. 안 되겠는데?
근데 주변 돌고 있어요, 너스. 그, 그 근처. 조심조심. 못 구할 것 같은데. 구하려면 맞아야 되지 않을까요, 이건? 이거 못 구할 듯? <laughs> 바로 도망가시는 거 봐. 어, 구해주네, 이 친구? 누웠어. 교환됐다.
어, 이거 돌리던 거다.
느낌이 좋지 않아. 한 명 누워있고.
이거 절반인데?
일단 치료 먼저 할게요. 근데 저 쟤는 주, 아, 근데 치료하면은, 아, 뺄 수가 없다.
예.
아니길 바래야 돼. 우리가 보이는 게 아니.
치료 저한테 와도 돼요. 제 위치 보이죠?
저 죽은 것 같아요.
왜요?
걸렸어요.
버텨봐요.
최대한 버텨보긴 할 텐데 힘들 것 같아요.
돌렸거든요, 이거 다.
와, 이걸 피했네? 빨리 출구 열어요, 그냥.
어, 왠지 저 잡으러 올 것 같은데.
출구 열어요, 빨리. 난 이게 한계인 것 같아.
어, 나 잡으러 안 온다. 아, 흡족, 흡족스럽네요.
바로 열어요. 방금 좀 쩔었다고요?
설마 막 일로 오진, 오진 않겠지?
탈출할 수 있겠어요?
일로 오는데? 아, 이거 시간 되나?
저 죽었어요.
한 방에 안 눕죠. 한 방에 안 눕죠, 이거. 된다, 된다, 된다.
거의, 어어, 이거 탈출 가능하다. 탈출하시겠는데? 열었죠, 열었죠.
<laughs> 아, 흡족하네요.
탈출했어요?
아, 그래, 이거지. 바로 버려버리기.
이건 버릴만 했어요.
아, 근데 버릴 수밖에 없었어, 진짜.
못 구했어.
버릴 수밖에 없었어.
버리라서 할 수가 없었어.
네.
어, 그래, 밥을 먹었네. 이러면 됐지.
와.
뭐야, 잠깐 눈이 몇 개야? 어두운 감각에
왜요?
데자부 눈이 몇 개야? 눈 세트야?
저요? 어, 맞네. 이거 근데 다 좋아 보이던데? 약간 그거잖아요. 그, 그, 아군, 아군들한테 상황을 공유해 주잖아요.
어. 아, 그렇긴 한데 자기증명이라든지 탈진법 같은 거, 전력질주 같은 거 들어야 돼요.
아, 그래요? 전력 질주가 어딨지?
동시간만 괜찮은데 딴 건 다 애매해요.
아, 다 버려야 돼요?
그 딩 등골이 오싹해 이것도 괜찮아요.
등골이 오싹해.
네. 살인마 쳐다보고 있으면은 보고 있는 거 알 수 있으니까.
이거 근데 밑에 그 그거 표시를 확인해야 되지 않아요?
확인해야죠.
아, 그거 확인 못해요.
<laughs> 예?
저는 저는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거 할 수 없는 거를 진작에 파악을 하고 주제 파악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 들지 않습니다. 어차피 있어도 못 써요.
아. 잠깐만. 그럼 뭐 뭐 뭐 껴야 되는 거지?
어, 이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드려야겠다. 그렇지 않나요?
그거 지금 끼고 있는 발전기 관련된 거보단 나은 것 같아요.
드와이트라는 애를 해야 돼요?
드와이트 괜찮아요.
드와이트 안 열려 있는데?
드와이트 안 열려 있다고요?
네.
기본캐 아니에요?
아, 잠깐만. 아, 죄송해요. 한 칸 내려 있었네. <laughs> 아니, 아니, 이게 <laughs> 캐릭터 선택창 한 칸 내려져 있었어.
아.
그래서 몰랐어요.
아. 드와이트 괜찮아요.
아, 그럼 내가 가진 캐릭터가 네 개가 아니라 여덟 개였어, 이때까지?
그걸 이제 아셨어요?
<laughs> 이제 알았는데요. 아, <laughs> 미치겠다.
캐릭터 하나가 뭐예요?
네?
어? 기본캐 드와이트랑 메그랑 클로뎃이랑 제이크랑 리아랑 윌리엄이랑 데이비드랑 이렇게 아니에요?
데이비드랑 탭까지 있는데요.
어? 탭은 왜 있어요? 샀어요?
아니요?
탭은 기본캐 아니에요.
뭐 이벤트로 받았나?
밴드인가? 해가지고 하기 귀찮고.
아마 그거 과정이 까다로워서 거기 인력이 부족하니까 웬만하면 안 해주는 거예요.
어, 마취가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마취가 또 따로 있어야 되니까.
<unintelligible> 마취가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근데 그 와중에 맞았네? 잠깐만. 네, 대화하면서 하니까 <laughs> 바로 앞에 왔는데도 눈치 못 채고 계속 돌리고 있었어.
아, 전 눈치는 챘는데 그냥 악으로 깡으로 돌리자 그 생각이었는데.
아, 백개발.
네.
머리 깨져도 그냥 돌린다?
네.
대가리 깨져도. 아, 맞아. 혼자서 하는, 혼자서, 혼자만의 싸움을 해야 되잖아. 자기 자신과의 싸움.
맞아요.
그래도 덕후라 가지고 괜찮을 수 있어. 뭐야, 너무 공백 말에 비어요. 진짜 잘 봐야 돼.
근데 풀 컨디션이라 할만한 것 같기도 한데.
아예 또 폰팅이 뻔하지. 뻔하긴 하지.
Run, run, run.
달려, 달려.
Run.
지도 보지 말고 달려야겠다.
와, 이걸 다 살아가네. <laughs> 나이스.
걔 억울하겠다.